오늘 시편 86편 1절부터 17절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은총의 증거로 위로를 주소서. 은혜의 증거로 이제 위로해 주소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셨다면 그 증거로 어떻게 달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위로를 주소서. 그래서 이 위로와 관련해서 고린도후서 1장 3절과 7절 말씀을 제가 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오늘 시편 86편의 주제는 은총의 증거로 위로를 주소서 이거죠. 자, 오늘의 말씀 요약 같이 봅니다.
시편 기자는 궁핍한 상황에서 종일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위대하셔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주님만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찬송하며 그 이름의 영광을 돌립니다. 교만하고 포악한 무리가 그의 영혼을 찾기에 그는 자신에게 은총의 표적을 보여주시고 자신을 구원해 주시길 주님께 간구합니다. 아멘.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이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자, 오늘 86편은 누구의 시입니까? 다윗의 시죠. 그런데 뭐라고 돼 있어요? 다윗의 기도. 다윗의 기도. 오늘 86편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자, 1절부터 7절의 소주제는 환난 중에 부르짖을 때, 8절부터 17절까지는 은총 또는 은혜 표적을 보이소서. 86편은 포악한 자들에게 둘러싸인 성도, 시편 저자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시입니다. 다윗은 가난하고 궁핍했지만 경건하게 살았습니다. 자, 1절 2절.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아멘. 자, 여기서 다윗이 가난하고 궁핍하다라고 하는 그 표현은요, 돈이 없다, 떼거리가 없다, 그런 의미에서 가난하다는 궁핍한 의미보다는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다. 바로 그런 점에서 가난하고 궁핍한 처지에 있다. 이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불의한 세상에서는 제대로 살아보려는 사람, 바르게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 올바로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 경건하게 사는 사람들은 오히려 고난을 당하곤 합니다. 불의한 세상에서 성도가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 그게 뭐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이다. 어찌 보면 가장 소극적인 것 같고 가장 그게 좋은 방법일까 싶긴 하지만 이것이 우리에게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3절부터 7절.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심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다. 아멘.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에게 후한 사랑을 베푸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회개하는 이를 기꺼이 용서하시지요. 인자하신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환난 중에 부르짖을 때 능력으로 응답하십니다. 아멘. 아멘이죠. 자, 내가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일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일은 무엇인가요? 오늘도 하루 동안 깊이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자, 은총의 표적을 보이소서. 환난 중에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묵상하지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모든 민족이 경배할 어떤 신이시다? 유일한 신이시다. 유일, 오직 한 분이신 신이시다. 자, 8절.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여러분, 다른 신들이 있을까요? 다른 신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 다윗은 8절에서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을 제외한 그 주위에 있는 국가들은 다 신들을 섬기고 있었죠. 하지만 다윗은 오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바로 그분만이 유일하고 참된 신이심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이방 나라의 신들은 그 신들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헛되고 거짓된 우상이다 하는 것을 다윗은 살짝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다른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다, 그래서 다른 신들이 있다, 다른 신들을 인정하는 그런 의미가 아닌 것을 알 수가 있고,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 계신 것을 고백하고 강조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모든 민족이 경배할 유일한 신이신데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다 같이요. 그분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다. 자, 15절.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아멘. 저와 여러분도 이런 고백을 하시지요? 하나님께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기자는 다윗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전에 크신 사랑으로 그를 죽음에서 건지셨습니다. 자, 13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아멘. 무덤 또는 땅 밑 세계가 스올이잖아요. 여기서는 정말 뭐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최악의 절망 상태. 예, 아주 뭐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아주 최악의 절망 상태, 소망이 완전히 사라진 뭐 죽음의 상태, 이제 이것을 깊은 스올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바로 그 깊은 스올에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건져내셨다, 건지셨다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번에도 하나님이 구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다윗은 교만하고 포악한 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14절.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님은 어떤 분이시다고요? 이런 분이시다. 15절에서 고백하는 거죠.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은총의 표적을 보이심으로 교만한 자들이 스스로 부끄럽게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을 주의 종, 여종의 아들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있죠. 자, 16절 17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다윗에게 여호와는 어떤 분이었어요? 다윗을 돕고 위로하시는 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교만한 자들이 세력을 떨치는 세상에서 성도는 신실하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불의한 세상 가운데 나는 누구를 혹은 무엇을 의지하며 살고 있나요? 불의한 세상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하며 살고 있고 무엇을 의지하며 살고 있는지 오늘 하루 동안 깊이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환난 날에 응답하십니다. 다윗의 기도를 보면 그가 하나님을 철저히 믿고 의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야 하는 이유를 쭉 나열하고 있죠. 다윗은 하나님의 세 가지 성품을 말씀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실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는데 그 세 가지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선하심. 두 번째, 용서하기를 즐거워하심. 그리고 세 번째, 인자하심이 후하심. 선하시고 용서하시기를 즐거워하시고 인자하심이 후하신 하나님.
바로 그분께서 다윗의 기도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실 수밖에 없음을 저희들도 고백해야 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뭐라고 찬양합니까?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이 행하실 역사에 대한 찬양이죠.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고 유일한 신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기도에 기이한 일들로 응답할 수 있는 분이시죠. 여호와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기에 다윗은 주님의 길, 주님의 도와 진리를 따라 행하고 전심으로 경외하겠다고 다짐합니다. 다윗은 거룩한 삶에 대한 결단과 함께 예배에 대한 결단을 고백하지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고백하고 예배를 결단한 다윗은 그를 괴롭히는 대적들을 하나님께 고발하며 구원을 호소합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의 소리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은 기이한 일들도 능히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불가능한 것을 구한다 해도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기도하는 우리 자신입니다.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의지하고 그분의 은총, 은혜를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런 우리를 돌아보실 것이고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그분은 반드시 드러내실 겁니다. 우리는 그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늘 간구하는 거죠. 자, 곤고한 자의 세 가지의 기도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하실까요? 곤고한 때일수록,
곤고한 때일수록,
곤고한 때일수록
곤고한 때일수록 더욱 기도.
더욱 뭐 해야 한다? 기도해야 한다. 근데 사실 이게 생각처럼 쉽지 않고 어쩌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원리적으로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못해서 그렇지 우리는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곤고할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른 방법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방법으로 하려고 하지만 우리 이미 다 경험하고 살고 있잖아요. 사방으로 답답한 일이 생길 때, 곤고한 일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을 때, 사실 이럴 때 어떤 기도를 해야 할지 막막하잖아요. 답답하고 힘들잖아요. 기가 막힌 웅덩이 속에서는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갈피를 잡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런 상황 속에서 세 가지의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두 번째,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세 번째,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이게 곤고한 자의 세 가지의 기도입니다. 다윗처럼 저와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기도할 때 우리의 곤고함은 풍성함으로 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겁니다. 자, 우리가 고난 중에 기억해야 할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1절부터 7절, 하나님은 유일한 오직 하나의 소망이시다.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 외에는 소망이 있다? 없다. 그분께만 소망이 있다. 우리가 고난 중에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니, 기억해내야 합니다. 그래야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8절부터 13절, 하나님만이 유일한 오직 한 분이신 누구시다? 참신 하나님이시다. 14절부터 17절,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다. 오직 하나의 소망이시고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는 누구냐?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다. 특별히 고난 중에 기억해야 될 세 가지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그렇게 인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기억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 오직 하나님만 바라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해야 하고요. 자신을 향한 공격을 없애달라. 하나님, 저 너무 힘들어요. 너무 어려워요.
어쩌면 좋습니까? 이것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이니까, 연약하니까 지금 힘든 위기를 극복해야 되잖아요. 벗어나야 되잖아요. 남이 나를 괴롭힐 때 그 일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 그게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것보다는 그것을 견딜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더 지혜롭습니다. 또 그래야 하고요. 공격을 없애달라고 하면 만약에 공격이 계속되면 그럼 하나님은 나를 돕지 않으신 게 되죠. 하나님은 시험하는 걸 수도 있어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면 그 공격, 나를 괴롭히는 것이 없게 해달라기보다는 그런 것들이 나에게 주어질 때, 그런 환경에 내가 놓였을 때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힘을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더 합당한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견딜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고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참 다양한 위기 상황을 겪게 되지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인간적인 방법, 내가 뭔가 해보려고 하는 방법, 여러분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든지 내가 다른 것들을 의지해서 해보려고 했지만 이게 되지 않는구나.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서는 가능하지 않구나 하는 것을 이미 경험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그분께서 베풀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그분의 자녀다. 우리가 거룩한 무리들, 성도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한 절 묵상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이 가난하고 궁핍하다고 말합니다. 가난은 생활의 어려움에 눌려 힘을 잃어버린 상태를, 궁핍은 결핍으로 인해 소망을 상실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 은혜를 갈망합니다. 나는 경건합니다 라는 말은 나는 주님 앞에 신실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신실한 성도는 암담한 현실에서 하나님 은혜를 담대히 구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현실의 고난을 극복하게 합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나님, 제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은혜를 구하며 주님만 바라봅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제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응답을 주시고 때를 따라 저를 도우시며 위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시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우리가 늘 기도하는 기도 제목 기억하시면서 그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 느끼시고 경험하시는 것처럼 지금 나라가 그렇게 원만하게 돌아가는 것 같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부를 탓하거나 그런 차원보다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개인의 일도 교회 일도 또 이 나라 일도 오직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기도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하겠고요. 특별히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그 은혜를 더 하나님께서 베푸시기를 그렇게 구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우리 형제자매들을 돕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은혜를 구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